안녕하십니까. 슈반라이프의 신발을 좋아하는 남자입니다. 그동안 제가 일본에도 갔다 오고
Oh, that's cool. Actually, it's video. <laughs> Yay! <laughs>
나온다.
하트 해보자. 끝나버렸다. 꽤 재밌다.
에리코. すみません。 여러 가지 할 일이 있어서 업로드를 하지 못한 점 여러분들에게 사과를 드립니다. 그래서 금일부터라도 이제 영상을 좀 꾸준히 올려보려고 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이 한번 게을러지면 하려고 했다가도 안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영상을 올리다가 이제 반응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다 싶으면은 되게 이제 올리기도 귀찮아지고 이제 영상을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사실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번아웃이라고 하죠. 그 번아웃에 조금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운동을 시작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 제가 목표로 했던 것들은 꼭 이뤄야겠다고 다시 다짐하면서 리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조던4 크래프트 또는 조던4 포톤 더스트라 불리는 그 제품입니다. 스타일 코드는 이와 같고요. 제가 10.5를 선택한 이유는 풋락커에 있던 직원분이 아마 정 사이즈로 가면 살짝 타이트할 수 있다고 하셔서 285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상자를 열면 이런 그 속지가 보이죠? 여러분들이 조던4를 구매하셨다면은 이런 속지를 항상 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자, 이게 제가 풋락커에서 딱 발매하는 시점에 구하게 된 그런 제품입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제 생각에는 이 아이가 조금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특이하게 생겼고 조금 기존에 있던 조던4와 다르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좋아하는 점은 이 조던4 크래프트의 colorway가 되게 깔끔해요. Grey 톤이죠. Grey 톤이고 이쪽 그 midsole도 조금 aging화 된 것처럼 이렇게 잘 색깔을 구현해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옷이랑 매치를 해도 사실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입니다. 특히 지금 중개 앱에 가셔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이 정가에서 한 1만원에서 2만원 정도 더 주면 살 수 있는 그런 아이고요. Retail store에 가시면 운 좋으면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아이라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약간 너무나 구하기 어려운 모델들 있죠. 너무나 구하기 어렵고 너무나 비싼 제품들, 여러분들이 리뷰를 보면 되게 허탈할 거예요. 왜냐면 내가 갖지 못하는데 그거를 리뷰를 보고 있으면 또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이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무리해서 resell을 하게 되고, resell을 하다 보면 아유 뭐 이 가격 오를 거니까, 이 가격에서 더 오를 거니까 이러다가 한순간에 이제 나락으로 갑니다. 제가 예전에 이지 크림을 구매했을 때 초반에 거의 50만원 주고 50만원 돈을 주고 샀던 경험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세요. 되게 쉽게 구할 수는 없지만 중개앱을 통해서 그렇게 비싸게 구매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resell을 할 때는 좀 신중하게 고려하고 resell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고, 물론 제 돈도 소중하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모델이 아니라면 조금 resell을 너무 많이 해서 투자하는 거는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거는 저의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말이 다른 데로 샜는데, 일단 이 tongue tab에 보면 그 조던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고 Fight라고 이제 적혀 있습니다. 뭐 기존 조던4에서 보는 거랑 거의 실루엣이 똑같다고 보면 되는데, 뭐가 다르냐 하면 이쪽을 보면 약간 heel tab, 그러니까 궁둥이 쪽에 이렇게 네모난 스웨이드가 박혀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기존에 보지 못했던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매끈매끈한 가죽이고요. 여기는 스웨이드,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여기가 그 뭐냐, leather, 부드러운 그 leather 가죽 소재가 아니라 이제 crack, 여러분들 조던 1 그 Lost and Found가 보면 crack leather잖아요. 그 crack leather입니다. 조던 4에서 보시던 이 그물망 있잖아요. 이 그물망을 아예 없애버렸어요. 여기 보시면 옆면도 그물망이 없어졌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다른 특이한 사항은 없고요. 이 제품은 그 두 가지 특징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약간 이것저것 조합해서 붙인 그런 모델 같긴 한데 colorway가 정말 이쁘고 그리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스웨이드 소재를 이 toe box 쪽에 사용했기 때문에 충분히 실착용으로 참 괜찮은 아이 같다. 패션 매치하기도 참 수월한 그런 아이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웨이드 부분이 싫다 뭐다 하는데 왜냐, 여러분들이 그런 걸 걱정하더라고요. 이 스웨이드면 여기가 더러워지면 어떡하냐, 한번 떼타면 끝나는 거다 이러는데 사실 이런 스웨이드용 지우개가 있거든요. 그거를 사용해서 문질러주면 스웨이드 웬만한 그 더러운 것들은 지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스웨이드라고 해서 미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